안녕하십니까, 카카듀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카카듀오 성현입니다.
자, 오늘은 BMW가 아닙니다.
오,
제가 드디어 바랬던 신형이죠. GV70 기본 모델로. 이게 이제 스포츠랑 기본 두 개의 모델이 있는데, 일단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이 안 된 모델이고, 그 다음에 엔진이 2.5, 3.5가 있는데 2.5 터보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질문 있습니다.
뭡니까?
스포츠 패키지랑 적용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뭐예요?
솔직히 크게 달라질 건 없는데 그릴이 크롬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네네.
이게 다 이제 블랙으로.
블랙 하이 글로시?
네, 약간 뭔가 크롬 주기 느낌으로 살짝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에어 인테이크 여기 부분이 뚫려 있어요.
네. 네.
BM으로 치면 약간 M 버전 같이.
아, M 패키지처럼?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는 거.
전면부 라이트도 G80이랑 흡사한데요? 그죠?
GV80이랑 진짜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이쪽이 좀 둥글둥글하게 동그랗게 약간은 부드러운 느낌이 살짝 있고.
아, 부드러운 라인으로. 지금 보니까 이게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있고 두 줄이 있는데 그 깜빡이, 그러니까 turn signal을 하게 되면은 그 데이라이트가 깜빡이로 변하네요. 보통 깜빡이 등이 따로 있고 막 이랬는데 이거 예쁘다.
아, 역시 이번에도 두 줄을 넣었다는 게. 근데 G80이랑 GV80은 여기에 가니쉬가 두 줄로 딱 들어가거든요.
아, 여기 그때 봤다. 여기 맞아 맞아.
예. 그래서 헤드램프랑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GV70은 뭔가 약간 급 나누기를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빠졌어.
네. 거기서 좀 차이를 줬다.
이 앞대가리만 보면은 조금 밋밋한 그런 부분이 살짝 있는데, 그래도 이제 여기 사이드 미러 이쪽에는 넣어줬습니다. 두 줄은 아니지만 기본형에서 제일 큰 거 21인치.
타이어 사이즈 21인치.
GV80은 제가 알기로는 22인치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한 1인치 정도 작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안에 캘리퍼 보시면은 이거는 2.5, 3.5가 다른 거예요. 원래는 3.5 같은 경우에는 제네시스 이렇게 좀 멋있게 써있는 그 캘리퍼가 들어가는데, 예.
좀 더 큰 캘리퍼가. 근데 얘는 일반.
근데 지금은 뭐 이건 뭐 그냥,
제가 보니까 지금 차량 크기가 BMW랑 비교했을 때 뭐 X3, 뭐 포르쉐는 마칸 정도 크기인 것 같은데 휠이 좀 크게 들어가다 보니까 차가 좀 더 스포티해 보이고 뭔가 좀 더 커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근데 확실히 21인치 넣어야 돼.
아, 그렇습니까?
휠은 커야 간지 아닙니까?
그렇긴 하죠.
딜러가 보기에 어때요?
그러니까 휠은 크면은 좀 외적으로는 되게 좋을 수 있는데 승차감이나 이런 뭐 연비 이렇게도 또 연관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치? 이건 뭐 사람 차이인 것 같은데, 그렇게 가성비 따질 거면은 이거 사면 안 되죠.
예.
<laughs> 쏘렌토 사야 되고 산타페 사야지.
<laughs>
근데 이 정도 약간 멋을 위해서 산 차면은 무조건 멋있는 21인치 휠을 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네시스라는 브랜드에 맞게 캐릭터 라인이 앞에 전면 휀다부터 시작해서 뒤에 휀다까지 쭉 이어지는데 이것 좀 멋있다.
그치? 오,
그리고 밑에도 하나 더 나뉘어지는데 바람이 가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네요. 지금 뭐 A 필러부터 B 필러까지는 거의 비슷한데 C 필러에서 보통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아 그러네.
근데 얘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고, 이것도 디자인 부분이겠죠?
여기 같은 경우에도 스포츠 패키지를 넣게 되면은 블랙으로 이제 마감이 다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렇게 또 차이를 줬구나.
약간 블랙팩 느낌으로. 포르쉐 마칸을 저격을 하고 나와서 그런지 좀 둥글둥글하고 이쪽 떨어지는 C pillar 라인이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저는.
그쵸. 마칸처럼 좀 낮게 떨어지면서 뉴스 기사나 이런 것들이 조선의 마칸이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따 한번 좀 타보고 한번 느껴보고 싶습니다.
조선의 마칸은 아직 좀,
<laughs> 4천만 원 후반대에서 스타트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금액대 치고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도.
물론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옵션을 그래도 한 500에서 800은 넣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한 5,500 정도에 출고할 수 있는데, 포르쉐 마칸 같은 경우에도 8,000대에 시작을 하는데 사실 한 2,000원 넣어야 되거든요, 옵션을.
그쵸. 그쵸. 옵션 넣으면은.
그렇게 되면은 차이가 거의 4,000? 4,000까지 벌어질 수 있으니까 뭐 가성비로는
그쵸. 뭐 X3, X4 아니면 그 비슷한 라인 뭐 GLC라든지 그 분들께서 많이들 구매하실 때 같이 볼 것 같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X3랑 약간 겹치잖아요, 가격대가.
실구매가 따졌을 때는 X3 20i랑 좀 많이 겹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자, 일단 후면부 보겠습니다.
네네.
딱 느낌이 어때요?
요즘 바뀌었던 이 제네시스에서 보는 큰 그런 느낌인데 이 turn signal 나온 데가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아, 이게 좀 밑으로 내려갔네.
보통 여기서 나와줘야 되는데 얘가 밑으로 나가면서 좀 더 디자인의 차이를 준 것 같고.
아, 그러네. 약간 마칸 뒤에 궁뎅이 동글동글한 거 있잖아요.
그쵸, 동글동글하고.
약간 그거 무당벌레 같은 느낌이 여기에도 조금 있고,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테일 램프가 이렇게 길게 들어가잖아요.
맞아. 네. <laughs>
낮고 길게.
네.
약간 X6 느낌도 있어.
그렇죠.
길게 들어가잖아요.
제가 X6 또 가져왔는데
아, 또 이렇게 비싼 차를 타고 오세요.
길게 뺀 게 비슷하네요.
약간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끝까지 가잖아요.
네. 그쵸.
휀다까지. 휀다까지 쭉 이어졌잖아요. 이거는 휀다를 그냥 넘어섰네, 그냥.
그쵸. 또 장점이 있어요. 이게 뒤에 테일등 같은 경우는 휀다 쪽까지 빼게 되면은 보통 뒤에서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 등이 여기서 딱 끊기거든요. 그러면은 뒷차는 당연히 인식하는데 옆차들이 잘 인식을 못해요. 근데 옆까지 나와 있으면 다른 차선에 있는 차량들도 쉽게 보고 방어 운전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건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머플러 팁도 이제 스포츠 패키지랑 좀 달라요.
네.
이거는 이제 오각형 그 배기구가 들어갔는데, 원래 이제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이 되면은 동그랗게 들어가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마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하네요.
네.
트렁크 어떻게 합니까?
트렁크, 자, 여기. 이거는 뭐 대놓고 보여지고 있네요, 여기.
아, 와이퍼 쪽에 달려있구나.
오.
그냥 딱 이 정도 사이즈에 이 급에 채택되는 트렁크 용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되는 것 같은데 아직 타보진 않았는데도 뒷자리가 엄청 누워있어.
네. 그렇긴 하네.
이게 아무래도 X3랑 X4랑 뒷자리 승차감에서 좀 차이가 나지 않을까.
이 luggage screen이 있잖아요. 근데 얘가 비교적 너무 낮아. 그러니까 다른 차량들 보면은 이게 높이가 좀 위에 있고 하다 보니까 높이감이 어느 정도 있는 짐을 해도 얘를 쉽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얘는 좀 낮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제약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생각보다 크진 않은 것 같아요. 네, 트렁크 사이즈가 아무래도 그냥 좌석이나 이런 거에 몰빵을 한 것 같고,
트렁크 사이즈는 네, 맞아요, 맞아요. 필요에 따라서는 여기 보면 폴딩하는 버튼이 있는데 폴딩도 당연히 가능하다 보니까 지금 보면은 어느 정도는 수평에 거의 가깝기 때문에 요즘 유행하는 뭐 차박 이런 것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폴딩 되면은 뭐 차박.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도 공간을 쓸 수 있는구나.
타이어가 없네요.
뭐 애기 기저귀 정도는 충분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여기 놓고 다니는 사람 못 봤는데.
일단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자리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탔을 때 느낌 어때요?
그때 얼마 전에 봤던 G80처럼 가죽들도 많이 들어가고 해가지고 고급스럽긴 해요. 버튼류도 이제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도 하고 터치도 되네.
제가 알기로는 스포츠 패키지 들어가면은 이 휠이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스티어링 휠이.
네, 스티어링 휠이 스포츠 패키지 휠로 달라지고 동그랗게 들어갔더라고요.
네.
센터 fascia가 우주선 같은 느낌이 살짝 있는데,
그러네요. 지금 보면은 온도 스위치, 이제 온도 조작하는 다이얼도 버튼 감각도 좋고요.
아, 난 좋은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터치로 되는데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BMW 차량들도 그렇고 모든 터치가 되는 것들은 버튼들을 직관적으로 누르기가 힘들어. 운전하다가 이렇게 해서 바로 버튼 누르면은 위치 보고 하는데, 맞아.
맞아. 근데 힘들어. 저도 약간 터치보다는 그래서 물리 버튼이 좀 더 좋은?
그죠.
이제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도 다이얼보다는 그냥 기어봉이 있는
조작감 할 수 있는, 그죠. BMW 이렇게 좋은 차량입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거의 지진 난 것처럼 되어 있는데 이게
이게 ambient. 제네시스 빠지만 이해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laughs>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그러니까 좀 뭔가 아쉽긴 하네요, 이게.
아, 뭔가 해보려고 했던 것 같긴 한데,
<laughs> 네. 그리고 ambient 라인이 지금 보면은 이 왼쪽에, 예, 이쪽이랑 해서 버튼들에 이렇게 있네, 라인이.
네, 이쪽.
그러니까, 아, 여기도 들어가네. 이쪽 라인도 들어가고.
네, MB가 거기 들어가고 G80을 오래 탔지만 거의 없는 수준이에요, 사실.
네.
진짜로. 그냥 완전 터널 안이나 밤에 돼서야 보이는 거지, 지금도 사실 그냥 말하지 않으면 없는 수준의 MB이기 때문에 크게 제네시스는 MB를 기대하고 탈 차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엄청 밝진 않은가? 네. 그치. 그쵸. 광량이 상당히 밝은 건 아니라서 그래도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좋으니까 저는 이 정도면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죠.
계기판도 보면은 좀 입체적이에요. 3D.
3D 계기판이 들어가서 이거는 뭐 G80, GV80이랑 똑같은 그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맞네. 모드 변경 스위치를 누를 때마다 뭐 스포츠 모드, 커스텀 모드, 그리고 레인 모드나 스노우 모드까지도 조절이 가능한 것 같아요.
오, 터레인이 있네.
그리고 지금 버튼류들 보면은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지긴 해요. 왜냐면 크롬 라인으로 해서 얘도 이제 버튼 감각이 썩 나쁘진 않아요. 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쓸 필요가 없어요. 이거 가나다라 이렇게 쓰면서 하는 건데 제 1년 동안 쓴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예. <laughs> 이 기어 변속하는 스위치가 전 여기 있었으면 더 편했을 것 같아요.
그래, 거기 사실 여기보다는 팔 길이를 생각을 해봤을 때
그렇죠. 그렇죠. 보통 운전할 때 팔을 이렇게 놓고 타지 이렇게 놓고 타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쵸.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거는 굳이 찾아서 그런 건 것 같고.
그렇죠.
네.
충분히 좋은 차긴 해요. 아, 여기 무선 충전하는 곳이네요. 근데
근데 저렇게 깊게 들어가면은 사실 핸드폰을 거의 포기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
그렇죠. 그런 것도 있네. 그러니까 운전 중에 핸드폰 조작은 상당히 위험하긴 한데 여기서 넣어서 빼서 보는 게 더 어려울 것 같아. 아, 여기가 이렇게 보니까 여기 걸려요. 그럼 뺄 때 또 막 이렇게 해서 더 하려고 하면 더 위험할 수 있어요.
솔직히 안 씁니다.
컵 홀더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 좋은데 여기도 커버가 있었으면 좀 더 고급스럽지 않았을까? 근데 이거는 실용성 때문에 안 했을 수도 있는데 그게 제 개인적인 아쉬움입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 보면은 아, 좀 깊어요.
좋네.
좋아요. 왜냐면 수입차는 어쩔 수 없이 이게 좀 단점이 되더라고요.
자, 그럼 뒷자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실내 가죽 옵션도 시그니처 2 같거든요. 제일 높은 거. 그래서 여기 퀄팅부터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일단 엠보싱 느낌이 좀 괜찮은 것 같고, 파노라마 선루프를 옵션을 넣은 것 같은데 개방감이 엄청 좋아요.
<laughs> 그죠, 파노라마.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통풍. <laughs>
야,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와.
뒷좌석 통풍도 있고.
뒷좌석에 이제 에어컨 조절 이걸 다 되고요.
그 포존이네.
그 다음에 그냥 저기 있는 거 그대로 갖다 여기다 껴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건 진짜 편의상. 근데 항상 그 뒷자리, 뒷좌석 공간 많이 말씀하시면 어떠세요?
X3랑 4랑은 솔직히 비교가 안 돼.
<laughs>
아, 이거는 확실하게, 이거는 뭐 제네시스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진짜 편한 게 뭐냐면 등받이 각도가 사기예요 지금. 아까 트렁크에서 봤을 때도 그랬는데 지금 보면 엄청 넓어요. 제가 X3로 봤을 때는 한 이 정도? 이 정도 나왔을 거예요. 이 정도?
아, 그 정도?
근데 지금은 한 이 정도? 그러니까 거의 한 몇 도야 이게? 한 20도, 30도는 더 내려간 것 같은 느낌?
제 생각엔 그거 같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트렁크 공간을 활용을 많이 못할 수도 있다 했잖아요.
아, 그치. 포기를 했지.
저도 이런 건 조금 BMW에서도 많이 빨리 적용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게, 이 각도 조절하는 거 제 생각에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 이 정도면은 성인이 타도 GV70이라고 하면 조금 작게 느끼실 수는 있는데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야.
뒷자리 공간은 솔직히 인정. 아, 선 바이저 들어가네요.
이거?
이거는 좀 비싼 차만 들어가는 거 아닌가? 수동이긴 하지만 들어간다는 거. 가운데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가운데가 좀, 아, 이건 좀, 여기에는 GV80이나 G80은 좀 고급스럽게 들어가거든요.
<laughs> 그쵸.
버튼이 몇 개가 껴있든가?
그렇지.
근데 끝나는 길지는 모르겠지만 뭐 여기는 조금 실망스럽게 하지만 뭐 얼마나 내리겠습니까?
<laughs> 그죠.
그리고 등받이 각도도 X3가 한 이 정도 같아요. 이 정도. 근데 이거는 이제 이만큼 내려간다는 거?
<laughs>
각도 조절이 엄청 많이 돼요.
그러면 G80 89 이거 사실 생각 있으십니까?
저는 만약에 사면은 GV80 사죠. 왜냐? 가오가 없기 때문에.
<laughs>
아, 죄송합니다.
개인적으로 G80도 너무 좋은데 전 GV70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제가 SUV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 디자인적인 부분도 있고 좀 편의사항들도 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많이 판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G80이랑 GV80 가격 차이가 한 1,000만 원 정도 일단 벌어지고 스타트를 찍거든요. 근데 이제 GV70 같은 경우에는 후속 버전이기 때문일지는 모르겠는데 옵션이 기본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4,800에 시작해서 옵션 최소한으로 맞추면은 5,500 정도면은 사실 살만한 것 같아요.
저는 아직까지도 국산 차량에 대한 접근을 사실 많이는 못 해봤어요. 근데 이렇게 좋은 기회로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 확실히 그냥 일반 현대가 아닌 이제 제네시스라는 브랜드를 이름에 걸맞는 차량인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는 여자들의 드림 카가 되기에 충분한 것 같다. 차 잘 나왔다 로 마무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카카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